このゲームのタイトルは光の魔法と勇者様。通称、光勇。王立学園に入学した主人公が攻略対象の男子たちと絆を深めながらレベルを上げ、やがて魔王を倒すというよくあるストーリー。ただ、魔王を倒したエンディング後に最強の裏ボスが現れる。彼女はユミエラ・ドルクネス。闇魔法属性で主人公のアリシアに嫌がらせをしていた悪役令嬢。なんと私である。
자, 여기 자신이 밤새 하던 게임인 빈용사의 세계로 전생하게 된 오늘의 주인공 유미엘라. 그녀는 이 세계물 하면 빠질 수 없는 전생 트럭에 치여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히든 보스로 전생하게 된 유미엘라. 그녀는 다섯 살의 기억을 되찾고 이 세계에 대해 찾아보며 이곳이 자신이 게임했던 빈용사의 세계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죠. 그렇게 전생하게 된 유미엘라였지만 이곳의 생활은 좋지 않았는데요. 이 세계는 마왕을 물리친 사와 성녀가 세운 나라로 마왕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런 마왕의 머리는 흑발로, 흑발은 불길함 악의 상징으로 불리게 됐죠. 그렇게 검은 머리란 유미엘라를 시종들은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녀의 부모조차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죠. 이런 그녀의 운명은 결국 주인공들에게 토벌당하는 것이라니 정말 불합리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유미엘라의 생각은 달랐는데, 라스트 보스를 넘을 잠재력을 가졌으며 주인공 파티의 그 누구보다도 강하고 저 캐릭터만 사용하는 어둠 속성 마법을 쓸 수 있다니
それって最高では
라고 말하며 그녀는 자신의 능력과 힘을 알았기에 이것을 다른 방향으로 활용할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유미엘라가 생각한 방법은 빈용사의 이야기를 따르지 않는 것. 예전 게임을 플레이할 당시에도 로맨스의 요소엔 전혀 관심이 없었기에 이번에도 그들의 이야기엔 참여하지 않고 조용한 라이프를 보내기로 하는데요.
でも、できるだけレベルは上げておこう。
하지만 불안하긴 하니 레벨은 올리기로 한 유미엘라. 그렇게 몰래 나와 숲속에 들어가 보았죠. 그때 지나가던 슬라임이 있어 공격을 해보는데 손쉽게 처리하고 마물을 물리치니 뭔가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이 들자 유미엘라는 피가 끓어올랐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유미엘라의 수련의 시간, 여러 마물을 계속 물리치고 게임하며 빠질 수 없는 특수 아이템도 사며 그렇게 게이머로서의 힘을 한껏 발휘하는 유미엘라였죠. 그렇게 매일같이 수련한 결과 이젠 게임의 스토리가 시작되는 시기까지 오게 되었죠. 자, 그렇게 수도로 올라와 왕립학원에 도착한 유미엘라. 도착한 학원 건물이 게임과 같은 모습에 슬쩍 확인을 해보는데요. 게임 스토리가 시작된 것을 발견하고 조용한 학교 생활을 다짐하게 되는 유미엘라였지만 바로 다음 날인 입학식에서 레벨 측정을 한다고 하죠.
え、レベル測定？私のレベルいくつだろう。そういえば測ったことなかった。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이때 다른 학생이 레벨 십이 나오자 다들 대단해하는 분위기에 유미엘라는 더욱 당황하게 되었죠. 평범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레벨 십 아래이긴 해야 하나 그녀의 수련 과정을 생각하면 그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 결국 돌파를 해야겠다 생각하는 유미엘라, 레벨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나온 결과는 레벨 구십구였으니
ああ、さよなら。私の平穏な日々。
라고 말하며 실망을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 유미엘라였는데요. 이 결과에 오작동일 거라고 말하며 한 번 더 검사를 요청하죠. 하지만 결과는 같을 뿐이었고 결국 유미엘라를 의심하게 되는 상황까지 되며 그렇게 입학식이 끝나게 되고 마는데요. 아까 일로 많이 지쳐버린 유미엘라는 빠르게 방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런 유미엘라를 누군가 부르는데요. 부른 친구는 윌리엄이라고 하는 원작의 캐릭터로 정의감 넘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였죠. 방금 입학식에서의 결과를 보고 유미엘라가 어떤 수를 쓴 거냐며 따지러 왔는데요. 하지만 유미엘라는 이 상황이 귀찮을 뿐이었는데 그때 또 다른 사람이 등장했죠. 이번에 찾아온 사람은 에덴 왕자로 유미엘라에게 사실을 털어놓는 게 좋을 거라며 말하기 시작하는데요. 유미엘라는 이들의 질문에 어이가 없었는데
どうして誰も彼も私が不正をした前提で話を進めるのか。まあ、疑われるのも無理はないと思うけど。
일단 그들에게 레벨이 사실임을 말하지만 유미엘라의 말을 믿지 않았는데요. 그 와중에 오즈월드라는 친구도 나타나 얼른 이 자리를 피해야겠다고 느낀 유미엘라는 여주인공인 엘리시아에게 그들을 보내고 빠르게 도망을 쳐버렸죠. 그렇게 다음날 시작된 학교 생활, 어제의 여파로 유미엘라에 대해 수군거리는 분위기에 이렇게 아싸로 보내는 생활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 유미엘라였죠. 자, 그렇게 시작된 첫 수업 시간. 첫 시간은 검술 수업이었는데 검을 처음 만져보는 느낌에 감탄하는 것도 잠시, 레벨 구십구의 여파로 첫 시범을 보이게 된 유미엘라였죠. 그런 그녀의 대전 상대는 바로 어제 시비를 걸었던 윌리엄이었죠. 그렇게 모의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さて、どう手加減しようか。レベル上げのための魔物狩りは魔法がメインだったけど、私は物理攻撃もめちゃくちゃ強い。
さあどうしたイカサマ女、やめるなら今のうちだぞ。
お前の生死は私の繊細さにかかっているんだが。
라고 생각하며 자세를 잡는 유미엘라를 향해 윌리엄은 달려오는데요. 하지만 유미엘라는 그의 모습이 느리게 보여 간단하게 그를 제압해보았죠. 하지만 멈추지 않고 일어나 덤비는 윌리엄의 모습에 그만 대응을 해버리게 되었는데 그렇게 날아가버린 윌리엄. 유미엘라의 승리로 검술 시간은 끝나게 돼버렸죠. 넘어가서 이제는 마법 실습 시간. 가운데 비치된 갑옷에 마법을 사용해보는 간단한 실습이었죠. 이 세계에서의 마법은 물, 불, 흙, 바람의 속성들로 그 사이에 드물게 빛 마법과 어둠 마법 시전자가 있는 형태였는데요. 그렇게 학생들은 자신의 속성들로 마법을 사용해보았죠. 그러던 중 오즈알드가 나와 네 가지 속성을 전부 보여주며 마법에 대한 자부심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면서 유미엘라를 도발하는데 그 모습에 유미엘라는 당당히 마법을 사용해보았죠. 유미엘라의 마법에 갑옷이 부서져 버렸는데 이 갑옷은 궁정마도사 이상의 실력자가 아니면 부서지지 않기에 모두 놀라고 마는데요. 그리고 그녀가 어둠 마법 시전자라는 사실도 알려졌죠. 그 사실에 오즈알드는 인정할 수 없다고 말하는데
僕は魔法の天才なんだ。なのに、なのに。
僕以上の使い手がいるなんて、僕はこんなの認めないからな。
그때 갑자기 에드윈 왕자가 학장님을 데리고 나타났죠. 바로 유미엘라의 퇴학 처분 때문이었는데요. 그런 상황에 유미엘라는 퇴학이 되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마법을 본 선생은 인재를 놓칠 수 없다고 하며 퇴학 처분을 고려해달라고 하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렇기에 유미엘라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달라고 부탁하는데요.
わかりました。空に魔法を放ちます。エドウィン殿下、魔法を行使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勝手にやればいいだろう。さっさと始めろ。
でも何かあった時は誰が責任を。
責任は私が取る。
책임을 지겠다는 답변에 유미엘라는 바로 마법을 보여주는데요.
現地は確保。
그녀가 보여준 마법은 블랙홀이라는 마법으로 세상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강력한 마법이었죠.
の物質を無上限で
자, 그렇게 마법을 보여주니 이젠 유미엘라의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どうでしょうか殿下。私がレベルきゅうじゅうきゅうだと納得していただけましたでしょうか。上 空にブラックホールを出 現させた翌日、私は国王陛
자, 그렇게 수도 한가운데 마법을 사용하여 결국 황궁의 요청을 받게 된 유미엘라. 그렇게 황제를 보게 되는데요. 황제는 유미엘라의 모습을 보고 엄청난 마법을 부린 사람이라고 생각하긴 어려웠는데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고 하며 근위대장인 아돌프에게 확인을 요청하게 되었죠. 아돌프는 근위대장인 지위에 맞게 레벨 육십인 자로 출중한 실력을 갖춘 사람이었기에 유미엘라의 본실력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였죠.
王国最 強と謳わ れる騎士。ゲームで魔 王戦の適正レベルがろくじゅうからななじゅうで あったことを考 えると。
그렇게 명이 내려지자 유미엘라에게 달려온 아돌프. 그 모습에 유미엘라는 당황해버리고 마는데요.
え、いきなりこれは反撃してもいいのだろうか。私は陛下に戦えとも攻撃を防げとも言われていない。ここはお辞儀でごまかす。
아돌프의 일격을 가볍게 피하는 모습에 황제는 유미엘라의 실력을 인정하게 되었죠. 황제는 유미엘라에게 어떻게 실력을 올리게 되었는지 알려달라고 하는데요. 그 말에 유미엘라는
特別なことはしておりません。領地の森で魔物を倒し資金を手に入れてから成長の護符を身につけ、一人でダンジョンに潜り、魔物呼びの笛を吹きつつ魔物を倒し続けただけです。
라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말하는 유미엘라였지만 유미엘라의 훈련법은 시도하기 어려운 훈련법이었는데 이것을 들은 아돌프조차 무서워서 하지 못하는 방법이라고 하죠. 사람들의 반응에 응? 그런 거야? 하는 유미엘라였지만 이 정도면 공포의 감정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실력도 확인되었다. 자신의 나라의 소속인 유미엘라를 잡고 싶었는데요. 그렇게 한 가지 제안을 하지만 유미엘라는 거절을 해버리죠. 그렇게 끝나 집에 가나 했지만 이번엔 왕비가 그녀를 붙잡았는데요.
私は
これは王族とごく一部の貴族しか知らない情報なのだけれど、にねんごに魔王が復活します。ユミエラさん、あなたに魔王討伐に協力してほしいの。
그 말에 유미엘라는 놀라고 마는데요. 하지만 이내 이 상황을 이해하게 되었죠. 왕비는 에드윈을 중심으로 소수 정예 부대를 만들어 마왕을 쓰러뜨릴 계획을 알려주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던 유미엘라는 어차피 본인이 마왕을 무찌를 예정이었기 때문에 흔쾌히 토벌 엄령을 승낙하게 되었죠.
魔法が使える森かりまし た。もちろ ん協力させていただきます。
왕비는 그런 모습이 마음에 들었는지 에드윈과의 결혼을 권하는데요. 유미엘라는 단호하게 거절하였죠.
消灯を気にしていたクラスメート も少 しずつ話しかけてくれるようになって、今ま では会話の通じない危ないや つだと思われていたようだ。
그렇게 마무리되고 다음날 교실에 들어가 보니 분위기는 완전 바뀌었는데요. 대화도 걸지 않던 친구들이 이제는 먼저 인사를 건네며 대화를 걸거나 다른 귀족 가문 자제에게 구애를 받기도 하였는데요.
こ んな風に口説かれる前に、国 王派は 比較的付き合いやすい人。
이런 상황이 불편했지만 그래도 조금씩 적응이 되는 유미엘라였죠. 그러던 어느 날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유미엘라에게 엘리시아가 찾아오는데요.
ユミエラさん、あなたが魔王なんですか？
갑자기 찾아와 마왕을 외치는데 점점 평온한 일상과 멀어지는 유미엘라 이야기는 어떻게 될지 오늘 소개해드린 애니메이션 악역영애 레벨 구십구입니다. 악역영애 레벨 구십구는 이십사 년 일 분기에 나온 애니메이션으로 전생 트럭에 치여 히든보스로 환생하게 된 유미엘라의 이야기를 담은 애니메이션인데요. 이 애니메이션은 일본의 인기 라노벨을 원작으로 일 분기 이세계물 중 최고로 뽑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적을 무찌르는 유미엘라의 모습과 잔잔한 학원 생활에 케미가 돋보이는 가볍게 즐기기 좋은 애니메이션입니다. 과연 유미엘라는 히든보스로서의 길을 가게 될지, 새로운 방향으로 나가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게 될지, 이 뒤에 벌어지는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혹은 이세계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악역영애 레벨 구십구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そ れを言うべき なのは私で はなく、 いつもエドウィン といるアリシアなので は。通訳時の翻訳のお手伝い